일 년에 천이백 개 이상의 집을 소개하는 대한민국 일 등 분양 채널. 제가 계양구 계산동에서 가장 담보대출이 많이 나오는 현장에 나왔습니다. 잔여 딱 한 세대 남았는데요. 실제 마지막 잔여는 A동에 남았어요. 차이점이 뭐냐면 B동은 주차가 백 퍼센트가 아닙니다. A동은 주차 공간이 남아요. 왜냐면 A동에 이주하시는 분들 중에서 차가 없는 세대가 세 세대가 있거든요. 그 말은 주차가 세대 정도는 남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차로 싸울 일은 없을 것 같고요. 잔여 마지막 한 세대이기 때문에 할인이 많이 돼서 삼억 초반에 모십니다. 담보대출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되는 그런 현장입니다. 이 층에 한 세대 궁금하시죠? 짚으러 가시죠. 빠까빠까. 자, 오늘은 제가 계양구 계산동에서 정말 오랜만에 나온 현장. 여기가 끝난 줄 알았는데 다시 튀어나왔습니다.
사연이 깊죠, 이 현장이.
어, 이 집은 진짜 저를 비롯해서 뭐 좀 마, 많이 사연이 있는 집이에요. 여기는.
맞아요.
신발장은 이쪽에 세칸되어 있고 여기 살짝 꺾여 있긴 한데 그래도 조금 전실 폭이 조금 나오는 신축빌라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중문 당연히 설치되어 있고요. 그냥 안으로 들어와서 천천히 한번 살펴볼게요. 경인교대 입구역이랑 계산역 더블 역세권이에요.
네.
가까운 지하철역은 경인교대 입구역이 더 가깝습니다.
네.
도보권 더 가깝고요. 계산역이 도보 십 분이에요. 하마TV 구독자 한 분이 투룸을 저를 통해 구매하셨던 그 현장입니다.
네.
촬영하고 있는 곳은 A동인데 할 말이 많죠, 여기가.
네네.
네, A, A동인데 안 와서 안방부터 살펴볼게요.
<laughs> 네.
여기 A동인데 주차 공간이 B동보다 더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 A동은 차가 많이 없으신 분들이 좀 입주를 하셨어요.
주차가 남아 도는 거네.
어, 주차 공간이 남아돕니다. 총 세 대 정도가 남을 거예요. 자, 사이즈가 삼천이백구십이에 삼천칠십 정도 나옵니다.
제일 큰 안방이.
안방이 이 정도 나오고요.
네.
채광도 아주 잘 들어오죠.
네네.
여기가 이 층인데도 불구하고 채광은 잘 들어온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주변이 주택가가 많은데도 뭐 햇빛은 가리진 않네.
그쵸? 햇빛은 가리지 않아요.
네네네.
그리고 여기가 담보대출이 거의 다 나와요.
그리고 이거 지금 딱 하나 남았잖아요.
한 세대 남았어요.
네.
사연이 많은 집이에요.
맞아요.
진짜 행운의 주인공을 찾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담보대출 다 나오니까 오백 정도면 충분히 입주할 수 있는 집이죠. 자, 위에 에어컨 있고요. 부부 욕실에 깊이감이 있게 빼놨다. 부부 욕실이 생각보다 작진 않다.
음. 음.
환기창이 살짝 없어서 아쉽지만 충분히 깊이감이 있는 욕실이다. 그리고 여기가 원래 분양가가 삼억 삼천오백이었어요.
네. 어, 지금은 얼마인데요?
삼억 오백.
어, 주방, 주방 쪽 안 봐요?
어, 주방 좀 보려고 했어요. 예, 여기부터 설명하려고.
네네. 아, 거기부터?
어, 예. 아.
<laughs> 안 보려고 했던 것 같은데.
<laughs> 빠까 빠까. 여기 식탁등 보이니까 이쪽을 지금 사 인용 식탁인데 육 인용 연장해도 이 앞쪽 멀티 공간이 상당하기 때문에 충분히 소화가 가능합니다.
음. 네. 어, 그리고 여기에 확실히 일자인데도 좁지 않은 일자네.
네. 그쵸. 그리고 아까 제가 분양가 말씀드렸잖아요.
네.
여기가 분사자리니까 사용감 있잖아요.
아, 맞아요.
그래서 삼천만 원 할인 들어간 거예요.
어, 사용한 만큼
어, 근데 입주 청소는 본인이 하셔야 돼.
그렇게 할 필요가 크진 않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약간 사용감 있는 건 닦기만 하면 되는 거라서 그게 크게 필요는 없습니다.
네.
냉장고는 옵션이에요.
아, 냉장고가 어떻게 들어가 있죠?
삼 단으로 들어가 있죠. 이쪽에.
그리고 창이 어떻게 크게 돼 있네.
환기창도 어, 환기창이 진짜 커요. 메인 욕실을 살펴보겠습니다. 타일은 모자이크 타일과 테라조 무늬가 들어가고요. 바닥 타일도 달라요. 색감이 세 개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욕실은 엄청 크진 않은데 그래도 샤워는 충분히 가능한 메인 욕실 이라고 보시면 무방하고요.
네. 음.
거실로 갈게요. 거실은 이쪽은 타일, 이쪽은 원목 무늬가 들어갔어요. 살짝 여기가 좀 아쉬워요, 저는 개인적으로.
음.
일관성 있게 타일로 다 마감했으면 좋았을 뻔 했는데 그건 살짝 아쉽습니다.
네. 크기가 근데 오, 괜찮다.
어, 거실 폭이 괜찮아요. 삼천육백구십오. 어, 에어컨 들어가고 마찬가지로 지금 필름지가 들어가 있어서 채광이 잘 안 보이실 텐데 여기 막힘이 없어요.
오, 하나짜리 주택 같은데요, 이렇게?
네, 하나짜리 통주택이에요.
네. 일 층짜리.
뭐 여기가 일조권상 집보다 높은 게 지어질 수가 없어요.
어.
법적으로 이게 일조권이 가리면 안 되기 때문에.
어우, 방금 전에 좀 법조인 같았어요.
어, 그랬어요?
<laughs> 어우, 법조인 같았어요.
팀장님이 알려주셔가지고 잘 배웠습니다. 네, 잘 배웠습니다.
어우.
그래서 저 앞에 건물이 있다고 해도 무시하시면 됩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사이즈를 재보면 이천칠백칠십육에 이천육백삼십오. 제일 작은 방이.
음, 어우, 괜찮은데, 크기?
어, 그쵸. 그래도 채광 잘 들어오죠.
어.
그 안쪽에 다용도실이 분사자리여서 사용감이 좀 있어요.
네.
먼지가 낀 건 아니고 이게 이런 물건들, 물품들이 좀 안쪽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어,
충분히 세탁기 건조기 놔도 지금 여기도 사실상 일조권이 안 막잖아요. 채광이 들어오잖아요.
어, 그렇죠. 어, 여기 보니까는 이 선풍기 옵션일 것 같고요.
선풍기
<laughs> 이쪽에 보니까 어, 테레비 있는데 이거 테레비도 옵션일 것 같고요.
옵션이요? 아, 거기 안 주, 안 준다고.
<laughs> 옵션일 것 같은데? 이건 뭐, 뭐 그냥 저렴한 거 쓰신 것 같은데, 테레비.
아니, 아, 근데, 근데, 근데 여기 분양 이사님이랑 저희가 친분이 좀 있어가지고 한번 얘기는 해볼게요.
<laughs> 네네. 네네.
안 줄 것 같긴 한데 얘기는, 얘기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laughs> 채광 전체적으로 다 잘 들어오네요. 예.
음.
이천삼백육십일에 이천오백육십일.
이게 확실히 분양 사무실 썼던 집이고 지금 한 집 남아가지고 여기에 상주 인원이 지금 없거든요.
음. 음.
그래갖고 여기 난방을 지금 안 해놓은 상태인데 확실히 종일 해가 들어와서 훈훈하네.
그쵸.
훈훈해.
십칠 도. 실내 온도가 십칠 도를 유지하고 있어요.
십칠 도? 어.
보일러를 안 켰는데도 불구하고.
어.
자, 아까 제가 인프라는 말씀드렸죠.
네.
지하철역이 경인교대 있고요.
네.
도보 오 분에서 칠 분 정도 소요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네.
계산역은 도보 십 분이고요. 여기가 계양구 계산동이기 때문에 인프라는 말할 것도 없이 좋습니다. 실제 집은 빌라 단지 안쪽 중간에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담보대출이 거의 다 나와요. 삼억 삼천오백인데 삼천만 원 인하됐습니다. 왜? 분양사무실로 사용해서 약간의 사용감이 있기 때문에.
음.
건축주부에서 양심 분양하시는 거고요. 담보대출은 삼억 오백이 다 나올 수도 있고 약간 부족하게 오백만 원 정도 덜 나올 수도 있어요. 오늘 한장에 마음에 드신다면 매물번호 확인하셔서 하마TV 대표에 연락주세요. 팀장이 한번 도와드릴게요. 하마티비의 박가였습니다. 빠까빠까.